오늘의 말씀. 창세기 48장 12절부터 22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 시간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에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8장 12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축복 의식을 위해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아들들을 이끌고 오죠. 12절 13절 요셉이 아버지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야곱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합니다. 받고자 하는 이도 주고자 하는 이도 모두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때에 신앙과 축복을 전수하는 통로로 쓰임받는 야곱의 이 모습이 참으로 귀합니다. 우리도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복을 다른 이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요셉은 야곱이 오른손을 장자 므낫세의 머리에 올릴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았지만 야곱은 어떻게 축복합니까? 14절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야곱은 둘째인 에브라임 위에 오른손을, 첫째인 므낫세 위에 왼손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므낫세가 아닌 에브라임을 더 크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생각을 바꾸시고 세상의 질서를 역전시키시면서 당신의 주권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야 할 것입니다. 야곱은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며 그것이 아브라함과 이삭으로부터 이어진 하나님의 축복임을 가르칩니다. 15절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야곱은 요셉의 자녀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양자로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에는 일생을 회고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야곱은 젊은 시절 자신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에 대해 다시 생각합니다. 야곱은 마지막 유언을 통해 그의 후손들에게 너를 기르시는 하나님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합니까? 신앙이 고백으로만 끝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르신다는 사실을 일상에서 드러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미래를 결정할 때나 자녀를 양육할 때나 하나님이 기르실 것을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16절 나를 모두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계속해서 야곱은 하나님의 자신을 모두 환난에서 건지셨음을 상기하며 하나님의 사자가 함께하는 복을 전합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얍복강가에서, 그리고 다시금 베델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모든 어려움과 위기의 순간에 그를 돌보시고 환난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야곱은 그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자손들에게 전하고 싶어 했고 그들도 경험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우리도 지난 삶에서 우리를 돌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17절 18절을 보면 요셉은 야곱이 눈이 어두워 에브라임의 머리에 오른손을 잘못 얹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오른손을 므낫세의 머리 위에 올리려고 합니다. 분명 이는 지극히 상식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눈이 어두웠음에도 불구하고 지혜는 어두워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껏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에서가 아닌 야곱을 선택하심으로써 당신의 복은 세상의 일반적 가치관을 따르지 않음을 보여주셨습니다. 19절에서 야곱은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더 크게 되리라고 예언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므낫세가 하나님의 복을 얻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야곱은 므낫세가 크게 되어 백성으로 성장하겠지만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더 큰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할 뿐 아니라 그의 후손들을 민족들이라는 이 복수 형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발언은 미완료 형태로 기록되어 예언적 성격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야곱의 발언은 상당히 놀랍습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국가에 이주하여 정착했음에도 불구하고 후손들이 애굽에서 자리 잡기를 바란 것이 아니라 국가를 생성하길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야곱은 애굽과의 결별을 예고합니다. 애굽 안에서는 백성과 민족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기 위해 출애굽은 필연적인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야곱은 무엇을 예언합니까? 21절 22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야곱은 하나님이 그의 후손과 함께 하시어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에게서 빼앗을 세겜 땅을 요셉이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자신이 직접 가나안 정복전쟁에 참여한 것처럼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하여 이미 이루어진 일처럼 확신했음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이 예언은 여호수아 24장 32절 말씀에 보면 성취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약속에 대해 절대적 확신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 확신 속에 살 때 우리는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사명자로 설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최고의 가치로 두고 마지막까지 최선의 삶을 살았습니다. 눈이 어두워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병들어 침상에 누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영의 눈은 밝았고 그의 영혼은 강건했습니다. 진정 우리도 야곱처럼 남은 평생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따라 최선의 삶으로 이웃과 다음 세대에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삭은 야곱에게, 야곱은 요셉의 아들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축복함으로 믿음의 유산 상속을 시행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자녀들에게 유업으로 물려주는 믿음의 유산 상속을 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